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Fish Go 점 아이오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Fish Go 점 아이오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요즘에 페이스북 광고에도 나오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인기 급상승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이게 댓글을 보니까 광고가 엄청 많이 나온대요, 진짜. 그래서 그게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와, 유저, 와, 이거 사람들끼리 하나 보네. 중립 물고기를 삼켜서 아군을 확대해라. 이 뭐야, 화면을 슬라이드해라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물고기를, 어 뭐야, 아, 여기 중간에 뭐랄까 물고기가 있는데 이거를 먹으면 되네요. 이거 그냥 싸우면 되는 건가? 일단 그냥 조그만한 물고기들, 야, 레바라, 냥냥냥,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야, 그냥 물고기 다 먹어. <laughs> 뭐야, 엄청 많아졌어. <laughs> 순식간에 물고기 엄청 많아졌습니다. 와, 이걸로 다른 뭐랄까 다른 유저들의 물고기를 먹는 것인가? 생각보다 게임 쉬운디요? 어이, 그리고 게임 대박이야. 와! <laughs> 야야야! 야, 이거 다 먹어! 이거 대박이야! 야, 라라라, 너도 일로와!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와, 몇 마리야? 레벨업 레벨 육이에요, 지금. 와, 이거. 아니, 잠깐만, 이 게임 왜 이렇게 재밌냐? 너 일로와! 사망. 와, 저의 물고기가 이제 이백 마리입니다. 와, 대박이야. <laughs> 완전 떼거지로 몰려다녀가지고. 어? 뭐야, 끝났어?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등. 계속 이곳을 터치해서 새로운 물고기를 구매하세요. 터치. 동일한 물고기를 드래그하라고? 뭐야. 와, 새로운 물고기 round fish. 보석이 광고를 봐야주네. 안 봐. 물고기집. 그니까 이제 이렇게 물고기를 소환을 해가지고 합성 합성 또 소환해가지고 합성 합성. 야, 신규 물고기 매기. 어차피 물고기는 하나만 쓰는 것 같으니까 그냥 제일 좋은 물고기 쓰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이게 물고기가 좋고 말고 뭐 그런 게 있나? 뭐야, 갑자기 왜 대전하래. 물고기 만들 건데. 다섯 마리 물고기 시작. 오케이. 유저 대기 중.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다 에이아이 같아요. 왜냐하면은 방금 첫판 했을 때랑 지금 했을 때랑 닉네임이 똑같은 사람이 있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에이아이야. 왜냐하면은 내가 일 등 하는 것도 이상해. 그리고 현질도 안 했는데 뭔가 이상해. 진짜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진짜 사람이 있다면은 제가 가까이 갔을 때 피했을 겁니다. 사람이라면은. 근데 이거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먹히는 거 보니까 이거 사람 아니야. 야야야, 너 일로 와라. 아, 이거 안 되네. 오케이, 레벨업. 야, 일로 와라. 야, 사망. 벌써 백 마리 모았고. 와, 이 떼거지로 몰려다니는 게 꿀잼이네. 일로와, 일로와.
라라라라라랑 맛있당. 일 등. 오, 브론즈 일로 올라갔습니다. 물고기를 또 계속 만들어 봐야겠죠? 와, 보석 이렇게 받고. 이 밑에 로켓 모양 이건 뭐지? 잠깐만, 무료 가속? 이게 뭐지? 광고 한번 봐볼게요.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물고기 증폭 세 배? 뭐야? 어, 뭐야? 이 단계 물고기가 그냥 나오네 이거? 갑자기 왜 이래? 어, 이게 확률인가 보네. 자, 새로운 물고기는 과연 소시지 피시. 출석 보상? 어, 이름 변경 있네. 바로다가 썩쏘 확인. 오케이, 출석 보상 받고 계속 합체해볼게요. 소세지 다음은 야, 잠수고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니 근데 이게 지금 광고가 엄청 많이 튀어나온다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뭐 생각보다 광고 안 튀어나오는데요? 아, 물론 게임 하고 나서 광고가 튀어나오긴 합니다. 아, 그리고 이 게임이 뭐랄까 생각보다 물고기 만들기가 쉬워요. 돈도 그냥 막 퍼주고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자, 다음 물고기는 바다천사. 오, 이건 또 뭐야? 증가? 아, 현질하라고? <laughs> 갑자기? 속도 플러스 사십, 엑셀레이터, 자석, 흡인력. 아, 이거는 게임 뭐랄까 게임 도중에 적용되는 뭐 그런 거 같죠? 상점에 뭐 있나 한번 봐야겠다. 여기에는 뭐 다 엑셀레이터 업그레이드 하는 거밖에 없고, 자석도 뭐 엄청 많고, 생선 달걀, 물고기 수익, 생선 가격 마이너스, 물고기도 아 그냥 살 수 있구나. Swordfish, carrotfish, 잠수고양이. 와, 엄청 많은데? 어디까지 있어 지금? 야, 계속 내려, 계속 내려 그냥. 크툴루 아이라는 게 마지막 물고기거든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만들기 쉬울 것 같은데 그냥 골드 구입 계속 해가지고 이거 물고기 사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십시오. 아니, 나 게임 하기 싫은데 물고기 만들고 싶은데 왜 자꾸 이거 하래? 자, 새로운 게임 잡혔고 삼, 이, 일, 게임 시작. 이번에도 일 등을 먹어야겠습니다. 요 녀석들 다 컴퓨터라 제가 일 등 그냥 쌉 가능이에요. 아, 근데 요번 판은 왠지 인간이 섞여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나보다 레벨 낮은 녀석을 찾아야 되는데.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 게임 시간 제한 있네. 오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레벨 삼 찍었고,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요런 식으로 성장 빠르게 해야지. 레벨 이짜리 다 먹어야 돼요 지금. 아, 이거 지금 도망가는 거 보니까 이거 사람이다, 사람. 오, 이번에는 진짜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오, 이, 이 사람 도망가네 이거. 일로와. 사망. 아, 너도 일로와. 레벨 사야. 레벨 오. 아, 십오 초 남았는데 내가 역전 <laughs> 역전했어요. 십 초 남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다. <laughs> 야, 다 일로와. 이백 마리 넘었어. 렉 걸려, 렉 걸려.
<laughs> 대박이다. 자, 다시 물고기를 만듭시다. 아, 근데 이거 뭐랄까, 이 게임이 조금 렉 걸리는 것 같아요. 해보시면은 알겠지만 렉이 좀 걸립니다. 자, 다음 물고기는 Swordfish. 지금 랭킹이 열렸는데 어 뭐야, 나 왜 일 등이야? 엥? 왜 내가 일 등이지? 뭔가 이상해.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게임 두 판인가 세 판밖에 안 했는데 무슨 랭킹 일 등이야 갑자기? 이 뭐야 이게? 오늘 한 사람인가? 아니 그렇게 해도 내가 일 등은 아닐 텐데? 뭔가 이상해. 게임 나 혼자 하는 느낌이야. 아니 이거 온라인 게임 맞아? 그냥 나 혼자 하는 거 오프라인 게임 같은데 이거? 아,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합성을 못하네요. 소환이 안됩니다. 자, 다음 물고기는 Carrotfish. 어, 룰렛 생겼다. 아니 무료 횟수가 이것도 광고를 봐야 돼. 뭐 광고 왜 이렇게 많이 <laughs> 봐야 되냐? 광고 제거 없나? 광고 제거는 없는 것 같네요. 돈 사는 거 있나? 잠깐만, 물고기 사려면은 골드 아니면은 다이아로 구입해야 되네. 여기서 골드 구입 그런 거는 못하나? 아니 잠깐만, 이거 사기인데? 생선 달걀 업그레이드 하면은 경기에서 원 플러스 물고기 십 초마다. 이거 사기잖아. 업그레이드 계속하면은 잠깐만 업그레이드 하고. 와, 다음 업그레이드는 구 점 오 초, 영 점 오 초씩 줄어드네. 이거 사기네. 어 뭐야, 여기 광고 제거 있네? 근데 회원이야. 아, 이런 거는 또 월결제 해야 되잖아. 와, 월결제가 아니고 매주야, 매주. 이거 샀다가 취소해야겠다. 첫 삼 일은 어차피 무료 체험이니까 오늘만 하고 취소하면 됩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광고 안 나오겠지? 구독 회원 돼가지고 하루에 보석 이백 개씩. 그거랑 다이아를 좀 사야겠죠? 다이아로 물고기를 구매하던지 아니면은 뭐 요것들 업그레이드 하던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지금 보니까 골드는 돈 주고 못 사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 삼만 이천 원짜리 보석 두 번 구입했습니다. 아, 이걸로 룰렛 돌려서 이거 하면 되나? 잠깐만, 룰렛 한번 돌려볼게요. 돌려 돌려 돌림 반 사망. 와, 골드 한 시간치 받았어. 이거 대박이네. 이걸로 그냥 골드 하면 되네. 그 다음에 잠깐만, 이거 업그레이드. 아, 그 다음 하려면 뭐 광고 봐야 돼. 뭐 광고 게임이야 완전. 이건 광고 제거해도 아, 제거가 안 됩니다. 이거는 확률 한번 볼까? 와, 열두 시간 수익이 이 퍼센트 확률로 나오네. 돌려 돌려 돌림판 부스트. 또 돌려 부스트. 아, 또 돌려 부스트. 뭐야, 왜 자꾸 이것만 나와? 오, 예. 수익 다섯 배인 것 같아요 방금 거. 오케이, 돈 나왔다. 내가 이걸 원했지. 그거랑 업그레이드 좀 요렇게 해주고 속도를 좀 올리면 좋겠죠? 아, 이거는 무슨 광고 왜 이렇게 많이 <laughs> 봐야 되냐? 보석으로 이거 산 다음에 또 사, 또 사. 아, 뭐야, 가득 찼네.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합성 합성. 자, 다음 물고기는 잠수고양이. 와, 귀엽다. 다음은 볼록눈 금붕어.
또 물고기 구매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진짜 마지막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다음 젤리 해파리, 다음 해초무더기. 자, 그러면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물고기 계속해서 합성 한번 해볼게요. 복어, 연습생, 보라전기 뱀장어, 집게사장, 돌고래, 미니크라켄, 거북이, 흰동가리. 아, 지금 하다가 보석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거 또 사야 돼요. 바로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자, 그럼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피쉬, 자이언트 티스, 핀피쉬, 얼어붙은 왕자, 토끼고기, 피닉스, tiger grouper, devilfish, 번개복어, 붉은 문어, 미니샤크. 자, 이제 또 보석이 부족한데 이게 제가 마음 같아서 끝까지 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현질을 하면은 게임이 튕겨요. 한번 하면은. 그래서 현질 한번 할 때마다 계속 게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지금 그걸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 내가 지금. 이게 지금 컴퓨터로 해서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것 때문에 현질을 좀 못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만들었지? 한번 볼까? 도감에서 아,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아, 그냥 튕기더라도 현질 할까? 여기까지 왔는데 또 마지막 거 안 보면 아깝잖아 이거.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현질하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봐. 지금 현질창 들어가기만 했는데 또 멈췄잖아 갑자기. 이거 왜 이래? 아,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아이, 그냥 게임 해야겠다. 못하겠다 이거. 대전하자. 자, 유저들 잡혔고 과연 에이아이일 것인지. 게임 시작. 근데 이게 뭐 높은 물고기라고 해서 뭐 좋은 점이 있나 모르겠네요. 오케이, 레벨업 했고 빠르게 레벨 일짜리. 그렇지. 먹고 먹고 또 먹고. 그렇지. 일로와라 녀석들아. 나한테 먹혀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라. 와, <laughs> 이건 아무리 봐도 너무 사이다 게임이다. 이건 일 등을 못할 수가 없는데요? 이건 진짜 무조건 다 에이아이다. 사람 아니다 이거. 일로와라. 승리. 뭔 광고가 왜 나와? 잠깐만. 뭐야? 광고가 왜 나와? 광고 제거 샀는데. 이 뭐야 이거? 와, 이건 아니지. 광고 제거 샀는데 광고가 왜 나와? 축하합니다. 이제 더 깊은 해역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뭔 소리야? 다시 한번 배틀하면 뭐 달라지나? 제가 실버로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제 실버부터는 진짜 사람들 있을 것 같습니다. 해보면 알겠죠? 와 와 와 와 와! 와! 어, 잠깐만. 왕상어 있는데 왕상어? 아, 이게 깊은 심해 그건가? 상어한테 닿으면 죽나봐. 아, 요번에는 일 등 먹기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일로와, 나보다 레벨 낮은 녀석! 아이, 큰일 났다 이거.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상어한테 먹힌 거 아니야 이거? 오, 레벨 사로 줄어들었는데! <laughs> 안돼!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사람이야. 저건 무조건 사람이야. 저거는 진짜 사람이 아닐 수가 없다. 안돼! 살려줘!
아이고, 이길 수가 없는데 <laughs> 졌네요 이거. 아, time over. 이게 지금 보니까 실버 삼까지 올리면은 생존 모드라는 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실버 삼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자, 드디어 실버 삼을 찍었습니다. 오케이, 생존 모드 열렸고, 이게 지금 해보니까 에이아이 말고 실제 사람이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중간중간에 막 잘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일단 생존 모드 한번 해볼게요. 다이아와 물고기를 수집하세요. 몬스터를 조심하세요. 이거는 혼자 하는 건가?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 오래 버티는 뭐 그런 거 같죠? 어, 다이아 요런 식으로 있고. 와, 근데 이거 좀 빡세다 게임이. 뭐 뭐야? 야, 이렇게 상어가 따라다니면 어려움. 야, 뭐야, 오지마. 아, 와, moving moving moving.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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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무빙 무빙. 어, 근데 이 게임이 렉이 좀 너무 심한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뭘 렉 이렇게 걸리냐 이거. 그냥 죽어 그냥. 아, 내가 이거 보려고 실버 삼까지 찍었다니. 생존 모드는 별로네요. 마지막으로 그냥 대전 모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별이 높은 사람들이 진짜 사람이야. 이거 봐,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 사람 다이아네. 아, 요번 판 일 등 못할 것 같네요. 이게 시작부터 빠르게 이 레벨 찍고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스타트가 늦었어요. 오케이, 이 레벨 찍고. 아, 상어가 문제야. 상어가 방금 타이밍 안 좋았다. 어, 어떻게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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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터졌어, 대박 터졌어. 레벨 사까지 한꺼번에 레벨 up! 안 돼! <laughs> 하지 마세요! 살려주매! 개씨 레벨 사까지 올렸더니 이게 뭐야. 꼴찌 됐다, 꼴찌. 와, 랭킹 일 등 레벨 칠이네? 오케이, 레벨 사까지 올렸고 삼 레벨짜리 내가 먹어야 돼. 아, moving moving moving. 게임 끝났네. 그래도 이 등은 했네요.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피쉬 고 점 아이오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 게임 광고 진짜 극혐이긴 하네요. 무슨 광고 제거를 사는데 광고가 왜 나와? 그냥 시간 때우기 좋은 뭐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게임 나쁘지 않았어요. 피쉬 고 점 아이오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엄.